안녕하세요. 김수범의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 우리들티비입니다. 아, 요즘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아, 최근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를 시행이 되면서 이제 아홉 시, 아홉 시 이후에는 저녁, 아, 이제 거의 뭐 판매가 안 됐죠. 음식, 식, 음식도 못 먹고 술도 못 마시고 또 이제 모든 것이 판매가 안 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오직 이제 배달되는 것만 좀 되는, 아, 그런 상황이 되, 되다 보니까 거리에 나가 보면은 이미 그 많은 곳에서는 이제 그 문이 다 닫히고 불이 다 꺼지니까 이제 거의 죽음의 도시와 같은, 어, 그런 걸 느끼는, 어, 상황이었습니다. 이제 한국은 원래 이제 그 밤문화가 많이 발달이 돼 있죠. 아, 밤에는 그 회사에 끝나고 친구들 만나고 사회생활하고 대인관계하는 것이 이제, 어, 보편화된 그런 사회인데, 이 코로나십구의, 어, 그, 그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가 시행이 되면서, 어, 많은 것이 좀 반, 아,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그 활동을 제약이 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도 많이 있죠. 일단은 코로나십구가 그 확산되는 것은 좀 많이 막을 수가 있는데, 아, 그게 아니고 이제 자영업자라든가 소상공인들, 그 경제적 손실이 상당히 컸습니다. 그래서 예, 거리에 보면은 상당수의 상가에서 이제 뭐, 그 이제 폐업을 하고, 아, 이제 물건, 그 상가가 나와 있는, 아, 그런 상황이 많이 돼 있습니다. 어느 도로에 가면은 이제 뭐 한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정도가 더 문이 폐업을 한 그런 것도 적지 않은 한 상황입니다. 또 아울러 이제 보이지 않지만은, 아, 상당한 수의 실업자도 많이 생겼습니다. 일단 문이 닫히면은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, 실직을 하게 되, 어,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이제, 아, 코로나십구 그 사회적 거리 이 점 오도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시행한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이제 이, 아, 중요한 것은 이제 코로나십구가 빨리 그 마무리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이 힘들지만은, 아, 빨리 마무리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이 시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하여튼 이, 이 코로나십구를 그 억제를 하는 것도 좀 중요하고, 아, 그렇지만 또 이제 사회생활, 그 사회 경제적인 흐름을 또 막는 것도 좀 상당히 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잘 조화롭게 해서, 어, 많은 사람들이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을 하면서도 이 코로나십구가 그 개, 음, 조절이, 어, 이제 억제가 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가장 큰 바람일 겁니다.
이렇게 그 한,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많은 변화가 생겼죠. 거의 뭐 연초부터 계속 가을까지 오랜 기간 동안 이제, 아, 이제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사람들과 많이 만나는 것도 힘들고 또 토론하거나 식사하거나 뭐 노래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 여러 가지 동창회라든가 모임 같은 것이 뭐 일단 많이, 어, 억제가 되고 제약이 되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여행을 간다든가 종교활동을 하는 거, 전시회, 학회, 공연, 행사 모두가 그 위축이 되거나 아니면 취소가 되거나 하는 그런 상황으로 되었습니다. 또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실제적으로 이제 만나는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으로 하는 것이 좀 상당히 활성화가 됐습니다. 그래 온라인상으로 하는 강연이라든가 강의, 또 이제 대화, 어, 토의, 뭐 회의 같은 것도 이제 줌이라든가 어떤 그 온라인상으로 하는 것이 많아졌습니다. 또 이제 회사에서도 코로나십구가 한번 발생되면 모든 것이 마비가 되기 때문에, 아, 또한 이제 그 재택근무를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상황도 됐습니다. 아, 옛날에 미래의 그 생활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바로 현실로 와닿는 것이 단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이렇듯 이제 이렇게 오랜 생활을, 그러니까 오랜 생활 봄에서부터 지금 거의 가을 추석이 다가오는데요. 아, 이때까지 이제 그 계속해서 이제, 어, 절제된 생활, 그 어떤 그 제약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, 새로운 신조어가 만들었습니다. 그 코로나 블루라는 그런 단어인데요. 이 코로나 십구와 블루, 우울감을 표현 합쳐서 만든 코로나 십구, 코로나 블루, 그러니까 코로나 우울증 같은 그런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것은 이제 진단명은 아니지만 이제 상당히 많이 그 활용되는, 많이 떠도는 그런, 아, 단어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십구, 코로나십구, 코로나 블루로, 아, 고생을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 블루의 원인은 뭘까요? 원인은 일단 그 사람들이 이제 많이 활동을 하고 만나고 이렇게 대인관계를 하는데 모든 것이 못하는 거죠. 막 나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 하다 보니까 생긴 건데요. 환자들이 그 발생, 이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게 강제적으로 이제 그 제약을 하게 됩니다. 더 이상 이게 막 사람을 만나고 말하고 하는 그 비, 비말 감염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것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저 못 만나게 하다 보니까, 아, 대, 이제 사람들이 이제 활동을 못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대인관계도 못하고 직장생활도 못하고 각종 모임이나 취미활동, 운동, 공연, 여행, 뭐 행사, 식사 등 마음대로 못하는 것이 이제 원인이 되고요. 또 이제 자신이 그 확진자가 되어가지고 가족이나 직장이나 지인들한테 피해를 줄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같은 거, 이런 것도 이제 불-, 불안하게 하는, 아, 원인이 되, 되, 될 수가 있습니다. 또 이제 집안에서 계속 있거나 이제 재택근무를 하거나 하는 모든 행사가 없어져 가지고 갈 곳이 없다 보니까 답답하죠. 뭔가 이제 사람이 많이 움직이고 그러는데 이러한 모든 환경들이 이제 코로나 블루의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코로나 블루 증세는 무엇인가요? 코로나 블루는 이게 일단 답답한 겁니다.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도 아프고 짜증이 나고 어지럽고 지루하고 재미도 없고 뭐 모든 게 싫증이 나는, 아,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. 또 이제 의욕도 없어지고 그 만사가 귀찮고 좀 피곤하고, 어, 체력도 떨어지고 지금, 예, 시-, 사소한 거에도 화가 많이 나고 또 이제 식욕도 없어지고 체중도 감소되고 잠도 잘 안 오고 머리가 멍하고 무겁고, 아, 이런 그 전신체적인 증세가 또 나타납니다. 또 그 외에도 이제 장래에 대한 걱정이라든가 자존심의 그 상실, 허무감, 집중력의 저하, 아, 사고 능력의 저하, 또 뭐 대인관계의 기피 등 모든 것이 이제 계속 밀폐된 공간에서 그 주위에서만 있다 보니까 이런 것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아, 또 이제 반대로도 심하게 어, 지나치게 간 되는 경우에는 분노를 하거나 울, 흥분을 하기도 하고요. 또 극한 상황이 되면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불안과 죽음에 대한 공포 같은 것도 좀 많이 느끼게 됩니다. 아, 또 이제 급속히 나빠진 어떤 어려운 경제 활동에, 아, 이제 그 활동으로 이제 생활이 어렵게 되는 경우에는 뭐 자살을 시도하기를 원한다든가 하는 우울한 그런 감정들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. 이런 그 증세들이 오래 지속이 된다면은 이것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우울증, 코로나 블루의 증세가 더 심해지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코로나 블루 예방법은 무엇인가? 이것은 이제 코로나가 없어지면은 이제 바로 좋아지겠죠. 아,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그 당장은 뭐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지금 상태로 봐선, 어, 가을하고 겨울에도 내년 봄까지도, 아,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황이 됩-, 됩니다. 아, 그래서 자신의 상황에, 아, 이런 대-, 상황에 맞게 그 대처를 해야 됩니다. 아, 자신의 증상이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오는 증, 그 코로나 블루로서 모든 사람에게, 모든 상황에서 다 힘든 상태라는 걸 좀 이해하고, 아, 적극적으로 이제 그 자기 마음 두려워할 게 아니고 이제 편하게, 그 대범하게 그 적응할, 아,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정적인 마음보다는 이제 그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동을 하는 것이 좀, 아, 좋고요. 또 이것도 이제 희망을 갖고, 어, 운동도 하고 음식도 그냥 먹고 하면 그 자기 나름의 그 해결 방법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또, 또 이제 그, 그 음식 같은 거 잘 먹고요. 그 개인이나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차근, 찾아가지고 좀 적응할 필요도 있습니다. 이제까지 미루었던, 어, 책을 읽지 못했다든가 명상을, 아, 명상을 못했다든가 하는 경우에 그 책도 읽고 명상도 하고, 아, 집안에 또 이제 정리정돈 같은 것도 하면서, 아, 나름대로 집안에서의 그 생활을, 아, 하고 또 이제 가족관계도 이제 뭐, 아, 돈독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적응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. 또 사상 체질적으로 이제 코로나 블루에, 어, 적응하기 위해서는 이제, 어, 해야 되는데요. 아, 이것은 이제 그 블루에 대처하는 법은 무엇인가? 이것은 이제 똑같은 환경이나 상황이지만 이제 체질에 따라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. 아, 어떤 체질은 이, 이 상황을 좀 굉장히 그냥 불안하게 하지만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자신의 체질에 맞게 알고 체질에 맞게 적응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코로나십구를 이제 체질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가장 힘든 체질, 아, 힘, 힘든 체질, 그러니까 외향적이고 어, 급한 소양인들이 좀 가장 그 힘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소양인들 특성이 남들 만나고 밖에서 활동하고 뭐 움직이고 또 뭔가 이제 구경하고 하는 것을 맨 좋아하는데 이 모든 것을 딱 막아버리니까 이것이 굉장히 열은 많은데 답답하죠. 그래서 답답하고 화가 나고 짜증나고 안절부절 못하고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하고 터질 것 같고 잠도 잘 안 오고 또 이제 열이 막 올라가면 이제 얼굴도 붉어지고 하는, 아, 그런, 아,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. 모두 이제 이것은 이제 그 열이 많아서 생기는, 아, 열이 많아지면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이 열을 내려줘야 되죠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은 이제 열이 많아서 열을 내리는, 어, 생선이라든가 붉은, 어, 붉은 등푸른 생선, 어, 어류, 회 종류, 해물류, 조개류, 어패류, 야채라든가 여름과일, 열대과일 등 대체적으로 여름에 많이 나고 이제 열을 내려줄 수 있는 아, 그런 음식들을 먹고 생활을 하는 것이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열을 내서 머리하고 가슴에 있는 열을 좀 내려주는 것이, 아, 좀 좋고요. 또 이제 명상을 한다든가 단전호흡이라든가 음악 감상, 기공 등으로 이제 마음을 좀 안정하는 거. 그러니까 이거 화가 올라가면 이제 머리에는 열이 많고 아랫배는 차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머리에 열을 쭉 내려주고 단전의 기가 돌게 되면 마음이 안정이 되고 에너지도 나오게 됩니다. 아, 그렇게 해서 좀 하는 것이 좀, 아, 필요하고요.
어, 또 이제 힘든 체질은 기가 강하고 추진력이 강한 태양인도 매우 힘듭니다. 기가 발산이 많이 되죠. 다른 어느 체질보다도. 그렇게 확 올라가는데 이것을 이제 억누르다 보니까 이제 많이 힘들어집니다. 이제 화도 많이 나고 이제 뛰쳐나가고 싶고 분노도 많이 하고 하는 그런 증세가 이제, 아, 나오고요. 어, 또 이제 하고 싶은 걸 못하다 보면 이제 그 분노를 참지 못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를 내리고 화를 좀 내리고 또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시원한 성질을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붕어라든가 해물류, 어패류, 그 포도라든가 솔잎차라든가 머루다래, 키위 등과 같은 그런 약간 그 미끌미끌하면서 기를 좀 쭉 내려줄 수 있는, 아, 그런 음식을 먹는 것이 좀 좋습니다. 아, 역시 이제 그 기가 많이 올라가니까 명상이라든가 단전호흡, 음악 감상, 기공, 아니면 종교적으로 기도와 같은 것으로서 마음을 쭉 내려주면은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참을성이 많고 느긋한 태음인들은 이제 다른 체질보다 어느 정도 잘 적응을 합니다. 아, 환경이 변해도 잘 적응하는 거, 아, 하는 편이기만, 편이고요. 또 이제 꾸준히 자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질입니다. 그러니까 뭐, 그 활동 소양인처럼 막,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뭐 하나라면 꾸준히 하고 오래 앉아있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활동의 제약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견딜만 합니다. 아, 그렇지만 이게 오래 지속이 되면은 <clears throat> 몸에서 이제 습과 열이 생기면서 좀 힘들어지게 되죠. 그리고, 어, 또 이제 그 태음인들의 가장 큰 단점은 이제 폐 기능이 약해가지고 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성 폐, 그, 감기와 유사한, 아, 그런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증세에는 이제 좀 가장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그, <clears throat> 이 태음인들은 이제, 어, <clears throat> 어, 여기에 좀 잘 적응을 하셔야 되는데요. 어, 뭐, 보통 이제 그, 이게 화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갑자기, 어, 확 욱하니 올라가는 그런 증세가 나타나기 쉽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냥 심장이 두근 뛴다던가 열이 쌓이면서 그냥 식욕이 증가하게 되죠. 아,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비만이 되는 것도 하나의 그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태음인들은 <clears throat> 운동이나 목욕을 해가지고 전신에 땀을 좀 내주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. 전신에 땀을 내므로써 몸에 있는 습과 열을 좀, 어, 빠져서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. 아, 그리고 이제 과식하지 않고 좀 일을 줄이고 욕심을 적게 하는 것도, 아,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좋은 음식으로는 이제 해조류, 미역김, 다시마 같은 해조류라든가 버섯 종류, 콩 종류, 된장, 그 양파와 같은 그런 성분들은 이제 열을 내리면서 피를 맑게 해주는, 아, 그런 효능이 많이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이제 생, 가정적이고 이제 아, 생활을 꼼꼼하게 하는 그 내성적인 소음인들은 이제 가장 잘 적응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원래 그 외부 활동보다 이제 집안이나 개인 활동을 집안에서 옹기종기하고 혼자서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아, 다른 체질보다는 그냥 가장 잘 뭐 외부 그 소양인들이 막 못 나가서 안달을 하거나 그런 거 면에서는 좀 상당히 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 원래 그 재택근무를 하면 오히려 더 좋아하고 온라인상으로 근무해도 좀 편안해 하는 그 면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의무적인 외부 활동을 줄이다, 어, 줄어들면서 이제 활동량이 줄어드니까, 어, 체력이 저하되는, 어, 그런 면도 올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이제, 어, 또 이제 하나 더 이제 소음인들이 주 이제 불안해하는 것은 이제, 아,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그런 마음이 이제 다른 체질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 정보도 없고 낫는다는 보장도 확실하지 않다, 않다 보니까 항상 불안하고 두렵고 긴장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제 무기력해지고 소화도 안 되고 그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온라인상으로라도 전화해서 남들과 많이, 어, 좀 소통을 하고 또 이제 규칙적인 운동으로 이제 어느 정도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, 어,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따뜻하고 그 양기를 보여주는 삼계탕이나 추어탕을 좀 먹으면 좋고요. 또 이제 마음을 안정하고 소화를 돕는 생강, 대추, 마늘, 파마늘 등과 같은 것은 이제 열, 그 몸을 좀 따뜻하게 하고 긴장을 풀어주는, 아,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그, 예, 오늘은 이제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코로나 블루는 이제, 아, 코로나십구와 불, 어, 우울감이 이제 합쳐진 것으로서 이 오랫동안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억제되고 제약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우울한 그런 우울증이 나타나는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 체질에 따라서, 아, 이제 그 힘든 체질은 이제 소양인하고 태양인들은 이제 화와 열을 좀 내려줘야 되고, 태음인들이나 소음인들 어느 정도 순환이 되고 하는 것이 좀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 김수범이었습니다. 우리들TV죠. 아, 많은 분들의 그 좋아요와 구독 신청, 알람까지 해주시면은, 아, 좋겠습니다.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